다시 전장에 왔군. 가볼까?
제압해주겠어. 폭풍 불어라!
과연? 과연? 버텨보겠나?
중력을 지배해 마음을 힘으로 보여줄게.
잡았다. 내가 무슨 날?
폭풍 완료. 도망은 못 쳐. 불어라! 진심으로 더 중력을 지배해주겠어.
상대가 안 되는군. 가볼까?
힘을 보여줄게. 도망은 못 쳐.
질 수 없어. 버텨보겠나?
힘을 보여줄게.
조금 화나는군. 한 발 한 발 성심을 담아서 가볼까?
제압해 더 타올라버려. 중력을 지배해주겠어. 도망은 못 불어라!
이 맛 번쩍하는군.
폭풍 완료. 힘을 보여줄게.
과연 버텨보겠나?
제압해주겠어. 진심으로 불어라!
온몸이 힘주지. 가볼까?
피하는 게 좋을 거야.
한 발 한 발 성심을 담아서 알나?
힘을 보여줄게. 완료. 클로저 앞에
진짜로 해보았다. 애송이 상대가 안 되는군.
힘을 보여줄게.
전성기 가슴을 펴.
케이오.
우리는 이겼으니까. 다음 세대를 위해 정의를 구현한다.
제압 클로저 앞에 불어라!
온몸이 힘주지. 가볼까?
마음을 힘으로
가볼까? 가볼까?
힘을 보여줄게. 제압해주겠어. 중력을 지배해주겠어.
과연
완료. 도망은 못 쳐.
상대가 안 가볼까?
진심으로 제압해주겠어.
과연
폭풍 완료.
피할 수 있겠나? 알나?
시민 여러분을 미안해요.
너무 쉬운데?
칼날 받아라. 도망은 못 쳐. 클로저 앞에 제압해주겠어. 돌아라.
이 맛 과연 진짜로 해보자는군.
폭풍 완료.
더 강하게!
더 강한 힘을 보여줄게.
과연 과연 맞다.
내게로 와줘. 제압 도망은 못 쳐. 진심으로 중력을 지배해주겠어. 보여줄게. 피하는 게 좋을 거야.
피할 수 있겠나?
타올라버려.
어른에게는 어른이 해야 할 일이 있지. 가볼까?
제압 클로저 앞에 무릎 용서.
조금 화나는군.
진심으로
잡았다. 너무 쉬운데?
더 힘을 보여줄게. 도망은 못 쳐.
가볍게 한 방. 이 맛 잡았다. 애송이 너와 함께하는 지금이 내 전성기다.